맛있게 보이는데.
어쩔 수 없이 다승이 발이 나오는. <laughs>
모자이크 해주세요. 저희 아침 9시 56분.
먹겠습니다.
최초로 일찍 일어나.
응. 야, 빨리 먹자.
빨리 먹자, 빨리 먹자.
잘한다. <laughs> 충전은 하루 충전하는. 오르세 안 있구나 우리가. Don't forget. Yes. 아, 추워.
I mean, the northwest.
Pont-Royal.
Do you like the museum?
저기서 museum 패스 줄이 따로 있댔는데. 드디어 보고 싶었던 오르세를 왔어.
해냈다.
96시간 얼마 안 남기고.
여기 막판.
진짜 시간 계산해서 온. 여기 오디오 빌리는 곳이고요. 메시. <laughs> 끈이 줄줄. 오디오 가이드 빌렸고요. Museum 패스 보여줬더니 4유로로 해주셨어요. 할인돼서.
할인받았어. 아하.
앞에서 보여주려고 계속 꼼지락꼼지락. <laughs> 있는 척 museum 패스 있다는 걸 계속 보여줘.
있는 척.
근데 저 우리한테 뭐지? 오디오 주신 분 거기서도 본 것 같지 않아? 똑같은 분? <laughs> 오랑주리에서 본 것 같지 왜?
아. 얘 한국말 되게.
응.
있었나 원래? 저것도?
있었어.
하나만 찍어줘.
지도. 다 지켜져 있네. 5층이 핵심이라 그랬거든? 5층의 핵심 작품이랑 이거 시계 여기 양쪽에 있단 말이지.
그럼 일단 5층부터 갈까?
5층부터 쭉 내려오자.
내려오자. 엘리베이터.
여기 에스컬레이터 어디 있댔는데?
He knew you have beautiful work but he didn't bring any innovation. He brings things.
얘네는 견학을 오르세로 오는 거야?
그러니까.
장난 없다. 5층으로 가기 위한.
에스컬레이터가 보이는 근데 뭔가 저거 같아.
저거?
올라가는 그래. 와, 진짜 왜 이렇게 숨겨져 있냐?
와우. 안 지키고 있었다고 한다. <laughs> 엄청 끝에 숨겨져 있답니다. 진짜 끝에 숨겨져 있.
중간으로 오세요.
중간으로 쭉, 여기서부터 쭉 오면 여기 5층으로 가는 거. 카페도 있네. 반고흐, 고갱.
누구시죠?
누구시죠?
르나르.
르누아르. 일단 유명하다. 여기가 그 포토존. 오르세의 명물. 역광으로 나와 더 아름다운 그곳. 약간 오늘 애기들 견학 오는 날인가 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전부 다. 전부 다 온 듯.
뭐지?
내 생각 애기들 지금 견학 와가지고 숙제에 있는 거야.
설명 있었으면 좋겠어. 어,
너네 어떤 거 작품, 소감문 써라 이런 거 하잖아.
싫을 듯.
응, 쟤네도 그런 거 하고 있네. 숙제한다.
여기 5층.
요런 데인가?
아, 그런가 봐. 이거 봐야 되잖아.
5층인데?
어, 5층인데? 알아?
근데 오르세가 제일 예쁜 것 같긴 해. 뭔가 외가
어. 오르세가 뭔가 아는 작품도 많고 외관 자체도 뭔가 여기 안에도 너무 예쁘고.
안에도 예뻐.
사람들이 르브르를 기대하고 갔다가 오르세랑 오랑주리를 제일 만족하고 나온다잖아. 근데 루브르 너무 크긴 했어. 그치?
Господи, посмотри.
안녕.
오르세.
오르세 정보. 광고는 출장 가셨어요.
가셨어요. 10월 달에 오신대요.
그니까. 현아도 못 보겠다.
오, 맞네.
이제 위에서 사진만 한 번 더 찍고 나가보려고요. 오리 스테이크 먹으러.
드디어 마지막 날에.
드디어. <laughs> 밀레를 찾아라. 밀레 요정 맞나?
아닌데?
어? 아닌데? 뜬금없이 있고 되게 작은데? 헐, 대박.
비디오. 비디오만. 역강.
동영상에만 나 등장시켜줘. 걸어가 볼게.
걸어가 봐. 성희가 걸어가 볼게. <laughs> 바로 나가기. <laughs> 한번 싹 보여주고.
<laughs> 탈출.
처음으로 파리에서 날씨가 흐려요. 너무 추워요. 5월의 파리는 춥다.
아직 여름이 아니다.
겉옷을 안 입으면 너무 춥다. 근데 이 겉옷마저도 우린 춥다.
겉옷은 얇다.
좀 따뜻한 겉옷이 <laughs> 가져왔었어야 되는데.
되게 극단적이다 너무.
<laughs>
<laughs>
아니, 갑자기 말 같았어요. 대박, 엄청 빨리 나왔는데?
응.
나 되게 천천히 나올 줄 알았는데.
해놓은 거 아님?
<laughs> 엄청 빨리 나왔다. 와.
찍어줄까? 아니, 맛있나?
오리스테이크! 오리스테이크! 우리 밥 먹는 거 이렇게 제대로 찍겠는데, 처음으로. 처음.
찍어.
먹어보자! 짠할까, 일단. 이 와인 뭔지도 모르고 시켰어요.
맛있대. 오,
오, 소리.
맛있네.
야, 맛있겠다. 다 썰려져 있어. 먹어볼게요.
맛있어.
오리스테이크.
맛있어. 고구마가 아닌데. 맛있어.
맛있지?
응. 음. 그래? 그래서
연어 타르타르.
타르타르 먹어볼게요.
근데 어느 세월에 편집해?
몰라. 저 치우신다. 치우신다.
안녕.
안녕.
파이팅.
Merci à vous.
네.
Yes, please. An autograph for Louis.
<laughs>
<laughs>
옆에 딴 데 적어봐.
짠.
<laughs> Merci beaucoup.
Beautiful. Merci à vous.
<laughs> 지금 갑자기 이거 검사하시는 분들이 오셨어요.
잡혔어.
누구 잡혔어요. 여러분 항상 티켓을 제값 주고 잘 사셔야 된답니다.
똑바로 사세요, 여러분.
야무지게 젤리를 챙겨오셨더라고요. <laughs> 뒤에 계속 혼나는 중이야.
야, 날씨 좋다.
그러니까 날씨 마지막 날까지 좋은.
근데 이렇게 영상 찍으면은 좋겠다.
응. 뭐가? 나중에?
응, 추억이.
나중에 완전 헐 우리가 저런 쓸데없는 소리를 했네 이러면서 <laughs> 내가 언제 저런 말을 했지 이럴걸?
우리 10년 뒤에도 이럴 것 같은데?
응? <laughs> 10년 뒤에도 이렇게 브이로그 찍고 그땐 장비라도 좋아졌으면 좋겠다 야.
아, 영상? 10년 뒤에.
저희 파리에서 마지막 날인데
아니, 구글 지도에 마그넷 치면 나오지 않을까?
한번 도전해볼게요. 허허.
맞아.
한국 가면
이게 끝이야.
돈 많이 벌어서 다시 오기로 했잖아.
맞아.
혹시 저런 곳? 아, 아닌가? 책 파는 곳이지.
근데 여기도 지나왔다, 이거. 지나온.
아, 아쉽다. 파리 반찬집을 못 갔네.
<laughs> 구수한 반찬.
<laughs> 파리 반찬집을 못 갔네.
근데 여기 진짜 예뻐.
아니.
이렇게 꾸며놨어.
저희 가방 여기서 샀어요.
비밀이지만 알려드립니다.
여기 바로 옆에 퐁피두고 서브웨이 있는 대로 이렇게 쭉 걸어오시면 이게 있답니다. 너무 귀여운 가방이 너무 많아요. 저렇게 백팩으로 된 애들 너무 많네.
맞아. 아까 진짜 핑크 색깔 예뻤는데.
예쁜데 너무 비쌌어.
백 자주 내는데.
커플 지갑 샀어요. 카드 지갑. 와.
실물이 더 예뻐요. 여기서 사세요.
그니까 이렇게 색깔이 안 담김.
아니, 사지 마. 우리만 있을 거야. 사지 마.
그니까 너무 귀여워.
비밀이에요.
이 수납이 미쳤어. 이 가방을 나중에 자랑하고 싶대. 이거랑 분홍 색깔 가방까지 너무 귀여워서 샀거든요.
수납이 좋은 게 이것도 열리고
동전도 넣을 수 있고.
이런 것도 있고 세 개 넣을 수 있고.
아, 진짜 딱이다.
너무 이쁘다. 너무 귀여워. 왜 이렇게 귀엽냐?
너무 귀여워.
왜 이렇게 귀엽지? 진짜 귀엽다.
저희가 빈티지 쇼핑을 실패할 뻔했는데 지금 기분 좋아졌어요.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응.
너무 귀엽잖아.
여기서 <laughs> 짱 많이 삼.
<laughs> 너무 귀엽잖아.
<laughs> 너무 귀여워.
<laughs> 너무 예쁜데? 저 가방 샀어요.
귀여워. 이거 너무 귀여워.
귀엽다.
빈티지에서 샀으면 엉엉 울었다, 우리.
맞아. 색깔은 약간 그냥 기본템이긴 한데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
응. 귀여워. 이것도 그거 옆에 할 수 있는 거야?
안에 있더라.
아.
우리 막 진짜 수납도
아, 수납 진짜 좋음. 여기 안에 이거 또 있다니까?
쩔어요.
이거 봐봐. 응, 이런 디테일. 나 이런 거 진짜 좋아.
맞아. 편하잖아.
기절초풍. <laughs> 하는데.
편하. 뭐 하나 사니까 이거는 성의 거예요.
이것도 진짜 수납이 이것도 미쳤거든요?
근데 이거 진짜 예뻐. 이거 왜 잘 애들이.
내 생각에 이제 이건 소매치기들도 <laughs> 못 염.
<laughs> 나도 지금 열기 있는데.
응.
이거 수납 미쳤고 처음부터 미쳤고 이것도 여기 야, 이건 짱짱하다 야.
응. 응. 그치? 미쳤지?
이렇게 요렇게 앞에도
약간의 구멍까지.
이렇게 이렇게.
아, 나 너무 마음에 들어.
귀여워.
응, 귀여워.
심지어 이게 더 싸잖아. <laughs> 35유로야.
어이구, 엄청 큰데.
우리 가방 없었는데.
그러니까 우리 가방 갑자기 많아지.
<laughs> 에헤.
헤헤. 우리 오늘 아, 핑크 가방이 진짜 귀여워.
그리고 핑크 가방도 보여줘. <laughs> 나나난. 이거 짱 귀여워.
짜라란. 이게 진짜 귀여운데 안에 수납도 진짜 잘 돼 있고, 가볍다.
심지어 흐물흐물해서 이게
엄청 가볍고,
끈도 있고 이거 35유로.
이거 끈도 있고, 가격은 조금 있긴 하지만 그래도 너무 귀엽고, 일단 귀여우면 돼.
응. 진짜 이 한국에서 잘 성공적.
성공적 쇼핑. 저희 이제 파리 떠나요.
안녕.
퐁피두도 안녕.
마지막 퐁피드 마지막이야.
퐁피두도 안녕.
그리고 에펠탑 볼 거예요. 진짜 보자 마지막.
그러니까 마지막에 에펠탑도 보고 저희 이제 숙소에 가야겠어요. 안녕.
안녕.
그치. 얼떨결에 지나가는 노트르담.
와, 쾌적하다. 응, 꽤 깨끗한데? 이게 많이 해놨구나. 와, 2층에 타봤어요. 일단 2층은 이렇게 계단 올라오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밖에도 보실 수 있어요. 센강이 보이네. 와, 너무 예쁘다. 예쁘지?
안 보이네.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어? 어디? 어, 맞네? 어? 지나가 버렸다.
우우 하다가 그냥.
지나가 버렸다.
오늘의 저녁. 힘을 내기 위해 고기.
고기.
먹겠습니다. 너무 깜짝 놀랐네.
왜?
제가 산 건 이거예요.
어디죠?
요 집 주변 거리도 안녕이다잉.
다음에 오면 기억할 수 있을 듯.
다음에도 요 숙소하게? <laughs> 다른 데 갈 수도 있지.
아, 맞네. 이쪽으로 오면.
마지막 에펠탑 보러 나왔어요. 1분 후면 아마 화이트 에펠? 아니지, 화이트 에펠은 아니고 정각마다 반짝이는. 와! 마지막 에펠탑.
간다.
동그랑동그랑. 안녕.
40, 50초 남았어.
마지막 에펠탑. 안녕.
근데 왜 6시가 뜨지? 아, 네이버 시계구나. 일단 그건 모르겠고요. 실제로 봐줘.
마지막. 아이고, <laughs> 엉망진창으로 찍고 있었네.
10초!
10초!
안녕! 간다!
짜증나, 터졌다.
아, 칼 같은 에펠탑.
안녕.
안녕.
파리에서의 마지막 장.
맞아, 진짜.
슬프다. 너무 아쉬워.
너무 짧았어, 일주일.
한 달 오세요, 여러분.
저희는 새벽에 비행기를 타고 떠날 겁니다. 스페인으로.
스페인으로 갑니다. 다음 이동 장소.
<laughs>
<laughs> 하나, 둘, 셋, 야!
둘, 셋.